Wie alt bist du?
Das fragt man eine Dame nicht, aber ich gehe bestimmt noch als Jugendliche durch.
안녕하세요. 항상 똑같은 오프닝이죠? 근데 다 다른 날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바를 하러 프랑크푸르트로 가고 있습니다. 마인츠에 칼스루에 프랑크푸르트까지 아주 난리죠. 저는 이 세 군데를 항상 돌아다녀서 제가 단뮤다 삼각지대라고 사람들한테 말하고 다닙니다. 프랑크푸르트 메쎄 박람회에서 알바를 하는데요. 통역은 아니고 약간 사람들 코트랑 짐 같은 거 맡아주고 약간 길 알려주고 그런 알바입니다. 가볼게요. 지금 운 좋게 제 사수분이 잠깐 파우제에 해서 잠깐 찍어봅니다. 제 유니폼이고요. 손님이 옷이나 짐을 주시면 이 집게로 여기 있는 번호표를 집어서 걸거나 놓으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방에다가 손님들 코트랑 이렇게 보면 짐들도 많죠. 네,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이라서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올해 주제가 크리스마스 월드래요, 이번에. 그래가지고 뭔가 이런 장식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1월 말인데 웬 크리스마스 월드지?
It's a pleasure to see you. But please, come a little bit closer so we can get to know each other.
Das fragt man eine Dame nicht, aber ich gehe bestimmt noch als Jugendliche durch. Worauf wartest du? Wahnsinn.
Wahnsinn.
Also wenn so Kinder so klein sind, gell, was sie sich da alles so ausdenken.
이제 곧 사람들이 들이닥칠 시간이라서 대기 중입니다. 많이 빠져나가고 있죠? 드디어 퇴근합니다. 텅텅 빈 메쎄. 아무도 없어요. 다 퇴근해서. 나도 갈 거야. 안녕하세요. 단단튜브의 단단입니다. <laughs> 지금 여기 너 닮은 사람 이름 뭐였지?
배성우, 배성우.
배성우 씨와 함께 지금 퇴근길에 있는데요. 저는 지금 메쎄에서 근무하는 동안 득템을 했습니다. 자, 1번 여기 지금 <laughs> 메쎄 목걸이. 이거는 알바가 아니라 방문자인 척을 할 수가 있고요. 한마디로 위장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연필인데요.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이거를 쓰다가 여기 뒷부분을 화분에 꽂으면은 식물이 자란다고 합니다. 자, 선물 세 번째. 지금 같이 일하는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모자입니다.
가시고기, 가시고기.
<laughs> 가시고기요?
가시고기가 추운데.
틀딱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거 다 제 얼굴 때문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시고기요.
가시고기. <laughs> 가시고기라니. 자, 오늘 두 번째 날인데 한번 후기 말씀해 주시죠. 배성우 씨.
생일이에요.
아, 오늘 생일이신 배성우 씨. 오늘 알바 후기 어떠셨나요?
아, 재밌네요.